오늘 제목이 뭡니까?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마태복음 10장 28절부터 31절이 오늘의 말씀의 제목이죠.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한데, 어리석게도 왜 이렇게 참새보다도 못한, 우리는 사람들을 욕할 때 뭐라 해? 참새 대가리보다도 못한 놈의 자식, 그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참새보다도 귀한 존재인데 참새도 하나님은 엄청나게 역사하셔서 참새 한 마리 죽고 사는 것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건데도 불구하고 그렇게도 어리석게도 산다고 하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아모스라고 하는 예언자가 있어요. 구약 성경의 예언자 중에서 아모스라고 하는 예언자인데 최초의 문서 예언자입니다. 그 전까지는 다 구전으로 전해졌어요. 그런데 자기의 예언을 문서화시켜서 후대에 전승하게 한 것은 아모스가 최초입니다. 그래서 아모스를 최초의 문서 예언자라고 해요. 선지자 아모스는 아모스 이후에 모든 예언자들의 원형이라고 말합니다. 프로토타입이라고 그러죠. 원형이라고 그래요. 남유대 사람인데 북이스라엘 사마리아와 베델에서 하나님의 정의를 선포했어요. 사마리아는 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정치적인 곳이죠. 베델은 제2의 장소예요. 예배 장소입니다. 정치적, 종교적으로 타락한 이스라엘에게 공개적으로 아모스는 선포를 했어요. 그래서 이 아모스서를 읽어보면 크게 5가지 내용이 있는데 유일신 사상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 정의, 공의를 강조합니다. 세 번째는 야훼의 날이라고 하는 것을 처음 말합니다. 네 번째는 다양한 말씀 공식을 사용하는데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말, 코 아마르 야훼라고 하는 이 단어가 문장이 12번 나옵니다. 또 야훼의 말이니라, 그러니까 나의 말이 아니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다는 뜻이죠. 21번 등장합니다. 다섯 번째는 그 유명한 말씀의 기갈, 너희를 딴 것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없어서 죽는다고 하는 그 유명한 말씀의 기갈의 내용이 바로 이 아모스에 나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다신교적 사고와 신앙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모스는 종교 혼합주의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바알이 아니고 야훼라고 강조합니다. 세상의 다른 신들은 뭐냐? 헛것에 불과하다. 그러면서 아모스는 하나님의 속성을 놀랍게도, 우리는 김명규의 속성이 있고 유영미의 속성이 있고 김흥순의 속성이 있어요. 이것은 속성, 저 자식은 속성이 거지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 바람에 거지 같지, 사실은 속성이라는 말은 신학에서 중요한 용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속성 이렇게 해가지고 공부를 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은 뭐냐? 아모스는 공의로운 하나님, 정의로운 하나님이라고 강조했어요. 호세아는 사랑이라고 그랬어요. 이사야는 하나님의 속성은 뭐야? 거룩하시니까. 거룩은 뭐야? 죄가 없는 것, 죄와 분리된 거야. 그냥 너희도 거룩하라고 강조했어요. 호세아는 하나님의 속성을 뭐라고 했어요? 사랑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모스는 정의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모스 5장 24절에서 아모스서에서 가장 중요한 요절이죠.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예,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모스가 야훼의 날이라고 하는 개념을 예언자 중에 처음 말했어요. 이후에 많은 예언자들이 이 단어를 자주 사용했습니다. 야훼의 날이 올 것이다. 그날이 올 거다는 거죠. 백성들이 소망한 것과 반대되는 재앙을 가져다 준다는 뜻이에요. 우리의 계획과 우리 뜻대로 되지 않는 두려운 어둠이 온다는 거예요. 바로 그날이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살고 싶어서 헌금도 안 하고 구제사업도 안 하고 일가 친척에게도 아주 매정해 갔는데 어느 날 그 날이 와요. 죽음의 날이 와요. 모든 것을 다 놓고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다 쓰고 죽는 거예요. 남기고 많이 남기고 죽은 건 실패한 거예요. 이 세상에 와서 얻었어요. 적신으로 왔다가 적신으로 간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와서 얻은 거기 때문에 다시 이 땅에 환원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가 자기 다 환원하고 가겠다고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는 기사로 본 적이 있습니다. 많이 남겼어요? 실패한 거예요. 자식에게 많이 물려줬기 때문에 그 자식이 개 같은 자식이 된 거예요. 보잘것없는 자식이 돼버린 거예요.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이 없기 때문에 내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의지할 것이 없어야 우리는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어리석게도 사람들은 뭡니까?
찬란한 계획, 화려한 계획들을 가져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한 번씩 경고를 줍니다. 큰 질병이나 아니면 사고를 당해서 아하, 이 모든 것들이 다 소용없고 나에게도 하나의 경고가 왔구나 해서 빨리빨리 내 땅, 내 물질, 나의 가진 모든 것들을 풀어야 되는데 어리석게도 풀지 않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날이 와요. 그 날이 멀지 않아요. 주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죽어 나갈 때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장례식에 가서 깨달아야 돼요. 나도 놓고 간다는 거를. 그리고 그 날이 그렇게 길지 않다는 거를 알아야 됩니다. 오늘 인생이라고 하는 거 절대로 내 계획대로 되지 않아요. 요엘서 1장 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니치가 먹고, 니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안 되려면 더럽게 안 된다 이 뜻이죠. 나만 아는 것이 없다 이 뜻입니다. 잠언 16장 1절의 말씀 들어보세요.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옵니다.
예, 내 꿈은 탤런트 하고 싶어, 배우가 되고 싶어, 농구 선수가 되고 싶어, 야구 선수가 되고 싶어. 그렇지만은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더라는 거죠. 잠언 16장 9절 다 같이 읽으실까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계획 없는 사람 어디 있어요? 아침에 다 같이 큰 꿈을 가지고 나가지만 가는 도중에 교통사고로, 가는 도중에 심장마비로, 가는 도중에 재난과 재해로 우리는 싸늘하게 시체가 되어서 장례식장에 있게 되는 거예요. 잠언 16장 33절 다 같이 읽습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예, 사람의 제비는 뽑았지만 거기 결론 나온 거는 하나님이 뜻대로 나온 거예요. 오늘날 온 세상은 정치적, 사회적, 종교적으로 타락을 했습니다. 아모스 시대의 타락도 극에 달했어요. 아모스 예언자는 피를 토하는 마음으로 예언을 합니다. 아모스 5장 1절부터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개역 성경이기 때문에 화면의 말씀과 제가 읽는 말씀은 다르니까 제 말씀을 듣든지 화면만 보시든지죠. 이 사람들이요, 내가 여러분에게 애도의 노래를 불러드리겠습니다. 2절, 쓰러졌구나. 다시 일어날 수 없구나. 젊은 여자 이스라엘이 자기 땅에 내동댕이 쳐졌는데 일으켜줄 사람이 없구나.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3절, 1000명이 나가던 도시에 100명이 남을 것이다. 100명이 나가던 도시에 10명이 남을 것이다. 이스라엘 집안에 그럴 것이다.
이스라엘 집안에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나를 찾아라. 그러면 살아남을 것이다. 베델을 찾지 말고 길갈로도 가지 말라. 브엘세바로도 건너가지 마라. 길갈이 반드시 사로잡혀 갈 것이고 베델은 빈 껍데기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여러분은 여호와를 찾으세요. 그러면 살아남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요셉 집안에 불같이 덮치실 것입니다. 불은 모든 것을 집어삼킵니다. 베델을 위해서 그 불을 꺼줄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고 공의를 땅에 던져버리는 여러분, 북두칠성과 오리온 자리를 만드시는 하나님, 캄캄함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밤처럼 어둡게 하시는 하나님, 바닷물을 불러 땅 위에 쏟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이십니다. 여호와는 강한 사람에게 파멸이 닥치게 하십니다. 그래서 파멸이 요새도 이를 것입니다. 10절, 사람들은 성문에서 열리는 재판 중에서 중재하는 사람을 싫어하고 사실대로 빠짐없이 진술하는 사람을 역겨워하는구나. 이러므로 너희는 힘없는 사람에게 소작료를 올려받고 그에게 곡물세를 떼어간다. 그 때문에 너희가 다듬은 돌로 집을 지었더라도 그 집에 살지 못할 것이다. 멋진 포도밭을 일구었더라도 그 밭 열매로 빚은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다. 12절, 너희가 범죄가 많고 너희 죄악이 엄청난 것을 내가 알기 때문이다. 너희는 의인을 적으로 삼고 뇌물을 받는다. 성문에서 가난한 사람들의 재판을 어그러지게 한다. 이러므로 이때에 슬기로운 사람은 침묵한다. 악한 때이기 때문이다. 13절에 줄을 그어야 돼요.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20절까지 들어보세요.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겠으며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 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에 벽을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 같도다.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어둠이 아니며 빛남 없는 캄캄함이 아니냐.
네, 13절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러므로 이때에 슬기로운 사람은 침묵한다. 악한 때이기 때문이다. 내 입이라고 내 SNS라고 마구 떠들지 마세요. 조롱도 하지 마세요. 비난도 하지 마세요. 지금은 입을 다물 때예요. 누가 극좌파고 누가 극우파고 누가 근본주의자며 누가 빨갱이며 누가 친일파며 누가 매국노이며 누가 악한 자이며 하나하나 다 드러났어요. 이제 또다시 정권이 바뀌면 먼 훗날 다 사라져버려야 될 것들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입을 다물고 있는 겁니다. 남유다 왕국과 북이스라엘 왕국의 큰 짐은 아시리아 제국이었어요. 나중에 북왕국은 아시리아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해요. 남유다 왕국은 백몇십 년 후에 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근데 마침 아시리아의 북쪽에 아라랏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는데 계속 남쪽으로 팽창주의 전략을 펴요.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아시리아를 공격하니까 아시리아의 군대가 북이스라엘 쪽에 전선을 펴고 있다가 할 수 없이 북쪽으로 이동한 사이에 이때가 이스라엘에서 가장 평화로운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때 북이스라엘은 풍요로웠어요. 그리고 다시금 솔로몬 시대나 다윗 시대 같이 영토를 확장하기 시작을 했어요. 가장 잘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얼만큼 잘 살았느냐? 아모스 3장 15절에 이런 말씀 있죠?
겨울 궁과 여름 궁을 치리니 상하 궁들이 파괴되며 큰 궁들이 무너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 별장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상아로 만들었어요. 니들이 그렇게 잘 살겠다고 하지만 이제 무너지는 날이 온다. 아모스 6장 4절입니다.
상하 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예, 상아상에서 누워요. 침상에 누워요. 여러분이 아무리 부자라도요, 상아로 만든 침대에서는 자본 적 없잖아요. 근데 이 시대에 상아로 만든 침대에 자요. 나도 좀 궁금해. 보기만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코끼리가 거의 멸절됐나 봐요. 어떻든 간에 어린 양 고기 먹어요. 아재 안심고기도 질겨요. 그래서 이제 어린 송아지 그리고 어린 양 고기를 먹어요. 사치가 극에 달했어요. 상아 침대, 별장.
어느 나라나, 제가 2년 전에 아제르바이잔 그리고 조지아라고 하는 나라에 유대인들 알리아를 위하여 간 적이 있었어요. 공항에서부터 조지아라고 하는 나라가 이렇게 가난할 정도인가. 집들마다 페인트가 벗겨졌고 금이 갔어요. 그런데 강가에는 호화찬란한 음식점과 부잣집들이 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몰라요. 좋은 자리는 다 부자들이 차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모두가 다 부익부 빈익빈이 어느 나라나 어느 시대나 다 있습니다. 그건 어느 정권이나 누가 와도, 마르크스가 와도 엥겔이 와도 히틀러가 와도 김일성이도 그거는 해결 못해요. 평양의 부익부, 평양 이외의 빈익빈은 그 누구도 어느 이론도 누구도 해결 못합니다. 아모스 2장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예, 마지막에 아버지와 아들이 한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술집에 그 여자를 아버지가 오늘은 놀았는데 그 다음날은 아들이 가서 놀더라는 그 얘기를 여기서 완곡하게 표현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염려할 것이 없을 정도로 풍요로운 사회입니다. 그런데 풍요와 부요와 이런 것들은 타락과 부패를 불러와요. 종교 지도자 제사장 아마샤는 정치 권력과 밀착했습니다. 그리고 적당히 타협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리 유지하고, 그리고 정부로부터 왕국으로부터 땅과 그리고 물질을 제공받아요. 이 편안한 자리를 내가 왜 놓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인들에게 올바른 말을 하지 않아요. 오늘 나같이 직설적으로 표현하지 못해요. 손가락질 하나 못해요. 그냥 하나님만 잘 섬기고 정치인들을 위하여 기도나 하라고 그따위 소리나 하고 있습니다. 타락한 신앙인들은 지금이 나라가 가장 융성한 때이기 때문에 돈들이 넘쳐나요. 그래서 헌금들을 잘합니다. 그리고 성지순례들을 합니다. 헌금들을 잘하니까 예배당들을 오늘날 용어로 치면 잘 져요. 그러고 난 다음에 예배는 잘 드려요. 그 시대의 제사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소, 가장 좋은 양, 가장 좋은 비둘기, 각종 것들을 가지고 옵니다. 최고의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날 교회들과 똑같은 거죠. 헌금이 넘쳐납니다. 사람들도 거기 가면 편안합니다. 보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성가대도 1부, 2부, 3부, 4부 하면 몇백 명이 됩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가 좋아하는 찬양을 부르고 싶어요. 그걸 기뻐하면서 들으시면 안 됩니다. 그걸 들을 때 토해야 돼요. 그래야 그 영혼이 살아있는 거예요. 왜 담임 목사를 바라보고 찬양합니까? 내가 듣는 거 아닙니다. 역대서에 써 있습니다. 그에게 노래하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런 영상이 지금 유튜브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우상과 겸해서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들의 마음에 드는 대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다른 불을 드렸다는 거예요. 아모스 5장 21절부터 24절에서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한다. 아주 절기들을 잘 지킵니다. 제사를 잘 드립니다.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한다. 그 뜻이에요. 마음은 딴 데 있고 그냥 내 가진 돈 많으니까 소 한 마리 몇 마리씩 끌고 와서 제사 드리는 거예요. 그랬을 때 너희들의 마음은 딴 데 있고 제물만 가지고 오는 그것이 역겹다고 오늘 21절에서 얘기합니다. 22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할 것이다. 23절 너희들의 노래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너희들의 비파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할 것이다. 24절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해라. 지금은 모두가 원망, 불평, 저주, 악담, 조롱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야고보서 1장 19절부터 22절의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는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네, 야고보서에서 우리의 이 말, 우리의 혓바닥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3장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예, 오늘 배를 보라는 거예요. 그 큰 배가 그 뒤에 작은 키 하나로 방향이 바뀌듯이 우리 몸에서 혓바닥 세치에 불과한 이 혓바닥, 이 혓바닥 하나 놀림으로 우리의 인생이 불태워질 수도 있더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혓바닥의 놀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운명이 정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6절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7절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그랬어요. 국가와 민족의 운명은 백성들이 선택하는 겁니다. 베네수엘라라고 하는 나라가 영원토록 비참합니다. 저들의 지식인들이 싸웠어야 되는데 다 미국으로 미국으로 도망 나왔어요. 투쟁했어야 되는데 모두가 다 안일하게 저들과 하나가 됐어요. 결국은 여러분들의 자식들의 후손들의 저주와 운명은 여러분의 선택이었던 거예요. 대통령은 이미 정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뉴스에 여러분들이 시험 들거나 분노하거나 좌절하지 마세요. 나라의 운명, 그것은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 분명히 마음의 경험 사람에게 있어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사람이 제비는 뽑지만 결정하신 분은 하나님이에요. 사람들이 장난친 것 같지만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고 하는 걸 아셔야 돼요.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사람은 도구에 불과한 거예요. 소견이 없는 사람은 자기들이 무엇을 하는 줄 알아요. 미국의 9대 대통령 윌리엄 헨리 해리슨은 1841년 3월 4일 날 취임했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래서 취임식 날 비가 와도 따뜻한 단비였어요. 기뻤어요. 그 비를 맞으며 워싱턴 거리를 힘차게 행진했어요. 그리고 그날 밤 감기 걸렸고 폐렴에 걸려서 정확하게 한 달 후인 4월 4일 폐렴으로 죽었어요. 조선시대 12대 왕 인종은 8개월 만에 병으로 죽었습니다. 남유대 왕국 여호아하스 왕은 즉위 3개월 만에 죽었습니다. 북이스라엘 엘라 왕은 북이스라엘의 엘라 왕을 살해하고 즉위한 오므리의 쿠데타로 7일 만에 사망을 했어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누리지를 못해요. 하나님이 누리게 하는 것만이 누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역사와 성경이 우리에게 하는 겁니다. 오늘 엘라 왕은 어리석게도 계속해서 그 이후로 궁정 쿠데타로 말미암아 계속 죽여나갔다가 마지막에 자기도 7일 만에 죽임을 당하는 것이 북이스라엘 역사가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몸은 죽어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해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있고, 우리는 파리, 똥파리, 쉬파리, 날파리, 나비와 같은 존재가 아니라 영혼육으로 되어 있는 존재며 영혼의 세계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은 구원받고 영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세요. 몸은 죽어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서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29절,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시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한다. 너희에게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다. 여러분은 참새보다 귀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정하신 축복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여러분들을 현혹하고 미혹시키는 정치인들에게 미혹당하지 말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길을 가세요. 여러분에게 예비한 축복의 길을 가세요. 여러분에게 예비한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예비한 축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어리석게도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쫓아서 텔레비전 뉴스 앞에서 우리가 희낙낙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아버지여, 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예비한 축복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두 손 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